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진입니다. 오늘은 둥지 일 차 방벽 클리어 기준 밤이 어느정도 클래스인지 어디까지 이길 수 있는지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단 밤의 스펙을 간단히 정리해봐야겠죠. 본명 스물다섯 번째 밤, 나이 불명, 얼마나 오래 땅굴에 처박혀 있었는지 작가님 빼고 모름. 우리 생각보다 더 많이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신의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부모빨도 최상급입니다. 탑 최초의 비선별인원들인 브이와 아를렌 그레이스의 아들로 가주급의 피로 백 퍼센트 구성되어 있는 먼치킨 인물입니다만 자하드에게 한번 죽었다가 바깥의 신에 의해 살아난 케이스인지라 능력이 처음부터 강하진 않았습니다. 다만 초반부터 강하진 않지만 선천적인 압도적 재능은 꾸준히 인정받아 왔었죠. 스승 리스트입니다. 약간 오피셜로 칠만한 스승들만 정리해보면 첫 번째 유한성, 파도잡이 이론과 실제, 두 번째 하진성, 육체 강화와 화접 공파술, 세 번째 가디언의 신, 레볼루션 신원류 가시투 연습상대, 네 번째 데이터쿤 에드한, 레볼루션투 오브 수련, 다섯 번째 하차이, 제로 공파술 신체 강화, 여섯 번째 에반켈 오브 수련 투. 이 정도로만 해도 이미 성장 수련은 끝판왕 찍었다고 볼 정도로 폭풍 성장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자하드군 총사령관 아도리 자하드와 선별인원 당시 실력이 비슷하다고 비교가 시작될 정도니까요. 이런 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푸른바리, 두 번째 붉은바리, 세 번째 가시원, 네 번째 가시투, 다섯 번째 화이트가 모은 영혼의 힘, 여섯 번째 검은 삼월, 일곱 번째 미지의 힘. 미지의 힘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일단 다른 작업들 빼고는 일곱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빠진 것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정받겠습니다. 무려 C급 선별인원 주제에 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놀라운데 스승들에게 배운 것까지 합치면 최상급 하이랭커들도 놀라게 한 공간이동까지 구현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 밤을 사 티어 정도로 봤습니다. 일 티어가 백 위 이내 하이랭커들로 봤다는 점에서 크게 차이가 나 보이지만 아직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삼 티어 인물들을 이기기는 벅찰 수 있다고 봤습니다. 영상의 반응을 봤을 때 밤이 사 티어인 건 너무 낮은 거 아니냐와 유한성이 오 티어인 건 저평가 아니냐고 말하는데 최소한 같은 오 티어로 잡은 소호를 사 티어로 올려야 하는 거 아니냐가 저한테 더 설득력 있게 느껴집니다. 물론 유한성이 시험 매칭에서 뻘짓 안하고 하이랭커 자리에 올랐다면 유리와 비슷한 랭킹일 거라는 작가님의 언급상 사 티어로 봐도 무방하지만 작중 보여준 강함은 아직 그 정도로 평가하기에 이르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한 사 티어를 보면요. 사 티어, 스물다섯 번째 밤, 쿤 하인드 루치, 엘파시온, 베이로드 폴, 로포비아 레파브브, 하천이, 푸실레, 켄드릭 디엘, 하샤차, 하라차. 현재 밤은 최대 부군단장까지 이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 티어와 사 티어의 사이인 셈이죠. 예전 영상에서도 밤과 엘파시온이 사 티어에서는 가장 강력한 편이라고 언급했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말을 들어보니 밤은 확실히 과소평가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둥지의 대표 잡몸 랭커 찰리가 십분의 일도 발휘하지 않았다고 말했고 실제로 화이트에게 교육을 받으면서 찰리랑 대화할 때보다 그 이상으로 강해져 버렸습니다. 물론 화이트처럼 소모성일 것 같긴 하지만요. 영혼의 힘을 사용 가능한 밤의 전력은 사실상 삼 티어 이상이라고 봅니다. 사 티어 정도면 신수의 고리, 청수 금강취, 스타더스트 콤보를 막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물론 이것도 얌전히 맞아준다는 전제긴 하지만요. 정리하자면 부군단장 미만급은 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스승인 유한성은 이미 청출어람한 지 오래죠.
러브도 밤을 보면 청로 변형을 어떻게 시켰냐고 가르쳐달라고 할 겁니다. 작가님이 어떻게 표현하실지 모르겠지만 독자들이 신의탑 뽕을 취하게 만들려면 이번 둥지전쟁 이후 랭킹관리국이 밤에게 이례적으로 하이랭커급 랭킹을 부여함으로 그 위험성을 크게 부각시키고 독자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해줬으면 좋겠네요. 물론 이럴 가능성이 희박한 것은 탑을 정상적으로 오르지 않은 케이스 중에 랭킹이 부여된 건 압도적인 영향력과 가주급의 강함, 특수지위 등등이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기 힘든 밤은 최강의 선별인원 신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지만 최강의 선별인원은 화이트이기 때문에 참 애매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